자, 본문에 사용된 표현 중에 적용할 수 있는 표현 한번 찾아볼게요. 服装市场怎么走 있었죠. 怎么走. 자, 그거에 천진아이 어떻게 가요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천진아이는 天津之眼이었죠. 天津之眼. 네, 그러면 천진아이 어떻게 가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天津之眼怎么走？天津之眼怎么走？天津之眼怎么走？ 네, 잘하셨습니다. 그 다음은요, 이제 길묻기, 길찾기인데요. 쭉 앞으로 가신 다음에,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는 본문 표현이 있었습니다. 一直往前走，然后向右拐。 그쵸? 자, 요거를 한번 바꿔볼 거예요. <laughs> 네. 자, 왼쪽으로 도신 다음에, 그런 다음에 앞으로 쭉 가세요 라는 표현입니다. 따라해 볼게요. 向左拐，然后一直往前走。 네, 좋습니다. 向左拐，然后一直往前走。向左拐，然后一直往前走。 네, 잘하셨습니다.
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.